항문을 닦을 때는 어, 선생님 항문은 피부인데 점막은 그렇다 치고 항문은 닦아야 되는 게 아닌가요? 라고 묻는다면 어, 닦아줘야겠죠. 변이 묻으면 변 자체는 균주가 있으니까 냄새도 나고, 그래서 피부 주위를 어, 피부의 결 방향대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의 주름이 있거든요. 그 방향대로 변을 잘 닦아서 이제 덜어내면 되는데, 간혹 항문을 굉장히 여러 번 빡빡 아무것도 묻지 않을 때까지 닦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조금 어불성설인 게, 항문은 자극하면 열리는 장기예요. 그러니까 항문을, 어, 티슈나 뭐로 항문을 이제 자극하게 되면, 아, 항문 끝은 자극을 통해서 열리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 장 점막이 열리게 되고, 장 점막이 열리면 입안에도 침이 있듯이 장 점막에도 점막을 마르지 않게 하는 점액이 열릴 때마다 분비가 되는데, 그걸 언제까지 닦을 수 있을까요? 계속 나오는데. 그러니까, 어, 약간 본인과 타협이 필요한 게 항문 닦기인 것 같아요. 본인이 생각할 때 이 정도면, 어, 더 이상 묻지 않은 정도, 내가 간지럽지 않고 냄새가 나는 정도로 닦였다 그러면 거기서 멈추셔야 합니다. 닦는 method는 꼭 비누로 닦을 필요도 없고요. 꼭 샤워기나 물로 씻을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휴지로 삼백육십 도를 다 닦고 항문 피부가, 어, 더 이상 뭐가 묻지 않는 정도.